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최근 가장 즐거웠던 일이 있으시면 생각해 주세요. 생각이 안 나시면 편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준비되셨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 초록색, 분홍색 5개의 원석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선택하셨죠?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파란색 원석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께 들릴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가 어떤 건지 한번 예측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4번 칼카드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는 소년의 칼카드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는 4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자, 우선 여기에 있는 이 4번 칼카드, 기다림의 카드거든요. 그런데 이제 에너지 레벨이 이거는 이제 정적인 에너지로 중단, 중지, 그 다음에 어떤 흐름이 없음, 무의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소울님께서 이제는 뭐 어떤 노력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막 열심히 하거나 그런 거보다 그냥 결과를 좀 기다리고 때를 기다릴 때 이 4번 칼카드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 시간이 길어지면 사람이 불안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반포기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소울님께서 아, 이제 뭐 안 되나? 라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겠죠. 그런데 이 소년의 칼카드가 뭐냐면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 다음에 칼이라는 것이 이제 소식을 의미하거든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소식이 온다. 뭔가 이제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칼이 바람의 에너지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 두 장을 봤을 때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거나 아니면 좀 불안해하고 있었던 일이거나 어느 정도 진짜 포기했던 일이 다시 뭔가 활기를 얻고 소식이 들리고 연락이 옴으로써 뭔가 이제 활성화가 조금 되다가 4번 동전 카드. 돈을 발로 밟고 모래이고 움켜잡죠. 내 몫을 확실하게 챙기고 내가 가져야 될 것, 그 다음에 목표했던 것을 갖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세 장을 합쳐서 봤을 때 소울님께 있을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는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거나 거의 뭐 포기 상태였던 일이 생각지 않은 어떤 소식과 어떤 흐름에 의해서 소울님이 갖게 된다. 소울님이 목표했던 대로 어느 정도 갖게 된다. 4번 칼인데 4번 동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비학적으로도 이 같은 4가 나왔지만 시작은 4번 칼이지만 결론은 4번 동전이 됐어요. 내 걸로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그 사이에 어떤 좋은 소식, 새롭게 시작한다는 그런 시작이 되는 그런 소식이 하나 오겠죠. 네. 흐름상 아마 소울님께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일인가 보다 라고 이렇게 딱 생각이 드는 일이 있을 텐데요. 그럼 얼마나 걸리나요? 라고도 이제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어떤 에너지 자체가 다 마이너 카드만 나왔어요. 그렇다는 건 오랜 기간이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정말 길어야 한 6개월, 보통 한 3개월 정도 아니면 이제 잘 될 거다, 그 다음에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라는 그런 소식이나 흐름을 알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King of Pentacles, 돈을 든 왕 카드가 나왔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돈을 든 왕이 소울님을 도와줄 수 있는 특정 1인의 사람이거나 아니면 회사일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안 될 것도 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자금과 그 다음에 권력, 그 다음에 정보, 어떤 권한 이런 걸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기다렸던 일이 새롭게 시작돼서 내 걸로 만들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소울님께서 나를 정말 도와줄 수 있는 이 동전을 든 왕카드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사람일 수도 있고 제가 회사일 수도 있다고 그랬죠. 그거를 빨리 찾는 것이 소울님께서 내가 원했던 바를 갖는 시간을 좀 기다림의 시간을 줄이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뽑아볼게요. Demand. 요구하세요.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요구하세요. 나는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네, 소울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있다면 이제 기다리지 마시고 뭔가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그거를 누구에게든 뭐 이제 상대가 있겠죠. 회사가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거를 요구하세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그것이 소울님이 일의 흐름을 소울님에게 유리하게 갖고 가게 되는 어떤 시작이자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파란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우리의 소울 안에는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단지 잊어버렸을 뿐입니다. 잊어버린 지식과 마음을 찾으면서 사는 것이 소울이 있는 삶입니다. 우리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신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 깨어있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빨간색 원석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께 다가올 기쁜 소식 한 가지를 예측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18번 The Moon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는 2번 칼 카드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는 10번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습니다. 자, 우선 이 18번 The Moon 카드는 불확실성, 기다림, 막막함, 보이지 않는 그런 에너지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확실한 결론을 내지 못하는 그런 카드거든요. 거기에다가 또 비슷한 에너지가 나왔어요. 2번 칼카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에너지입니다. 보시면 여기에도 비슷한 모양의 어떤 초승달 같은 느낌의 달이 있죠. 이게 이제 갈등을 의미하기도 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어떤 이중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장의 카드를 봤을 때 소울님께서 결정을 내리기에 굉장히 애매하거나 아니면 빨리 결론이 나야 되는데 결론이 나지 않아서 내가 좀 불안한 그런 흐름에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아니면 이제 내가 뭔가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눈을 가리고 있고 어두움을 의미하는 달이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잃었거나 이런 상황에서 운명의 수레바퀴, 운이 들어온다는 건데요. 그 운이 어떤 운이냐면 수레바퀴 같은 거예요. 그럼 내가 가만히 있으면 자연히 이쪽으로 이제 가게 되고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게 되는 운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새로운 에너지보다는 기존에 내가 해왔던 인연을 맺어왔던 그런 것과의 인연이 다시 시작돼서 계속 오래 가게 되는 그럴 때 나오는 카드가 운명의 수레바퀴거든요. 그럼 이 세 장으로 봤을 때 소울님에게 있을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는 뭐냐면, 나에게 결론이 나지 않았고 내가 좀 이렇게 막막하고 방향을 잃었던 그런 흐름이라면 자연스럽게 운이 들어와서 내가 이제 앞으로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고, 아니면 내가 편안하고 익숙했던 사람이나 어떤 직장이나 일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것이 기분 좋냐? 불안한 상태가 안정감 있게 가고, 그 다음에 낯설고 불편하고 어색했던 것이 편안하고 익숙하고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게 되는 것이 소울님에게 있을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조언을 드린다면, 지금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A와 B, 한다 안 한다 이런 어떤 여러 가지의 선택안 중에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그 기준을 새로운 것보다는 익숙한 것, 그 다음에 낯선 것보다는 익숙한 거, 편안한 것, 그리고 오래 했던 것, 이런 쪽에 선택을 하시는 것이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Knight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기사의 칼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기사가 칼을 들었다는 건 뭐냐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힘을 얻었다. 그 다음에 탄력을 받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칼의 에너지가 바람의 에너지거든요. 이제 상승 바람을 탄다. 좀 속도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소울님에게 어떤 정체되어 있고 그 다음에 좀 불안했던 그런 일이 방향을 잡게 되고 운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이제 활기를 띠게 되고 속도감이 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흐름상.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뽑아볼게요. Meditate. 명상하세요. 마음이 고요해질 때까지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나아갈 길이 보일 겁니다. 네, 마음이 조금 불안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방향을 잃었다면 여기에 나온 것처럼 마음이 고요해질 때까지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마음도 좀 편안해지고 나아갈 길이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빨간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우리의 소울 안에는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단지 잊어버렸을 뿐입니다. 잊어버린 지식과 마음을 찾으면서 사는 것이 소울이 있는 삶입니다. 우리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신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 깨어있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보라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께 들릴 기분 좋은 소식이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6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5번 The Devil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6번 The Lovers 카드가 나왔어요.
특이한 조합 두 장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바로 여기 있는 15번 데빌과 6번 The Lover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는 악마, 러버에는 천사, 구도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것은 데빌은 음의 기운, 그 다음에 러버는 양의 기운, 뭐 이렇게 음양이 나눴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데빌은 육체, 러버는 감성, 그 다음에 데빌은 속세, 그 다음에 6번 러버는 나의 진정성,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가 좀 반대되는 에너지예요. 이렇게 나왔을 때는 어떤 조합이냐면 내가 러버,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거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감성뿐만이 아니라 육체도 잘 맞거나 이런 식으로 양면을 다 가질 때 이 두 장의 카드가 나옵니다. 그렇다는 건 소울님이 듣게 될 기분 좋은 소식은 뭐냐면 내가 진짜 원하던 일이나 아니면 대상과 인연이 잘 풀리게 되고 그쪽으로 흐름이 좋게 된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조합의 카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6번 칼카드는 이동을 의미하거든요. 배를 타고 떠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이동수가 있을 거다. 근데 그 이동수가 소울님이 진짜 원하던 곳으로 이동하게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카드가 이제 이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미련, 그 다음에 내 마음속에 두고 있는, 그 다음에 혹은 과거에 이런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에너지가 뭐에도 있냐면 15번 데빌에도 있어요. 이게 이제 집착이고 그 다음에 강한 미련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내가 잊지 못하고 있었던 어떤 대상과 사람하고 러버, 다시 잘 되거나 시작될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보시면서 지금 재회를 기다리고 있는 분에게는 굉장히 좋은 조합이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요약하자면 소울님이 진짜 바라던 대로 흐름이 흘러가게 되는 기분 좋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Queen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네요. 여왕의 동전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안정의 안정 카드예요. 이 펜타클 동전이 땅의 에너지, 흙이거든요. 이 여왕도 흙의 에너지, 땅이기 때문에 땅의 땅 카드. 그래서 일이 좀 잘 풀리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바로 가게 된다고 해서 너무 감정이 격해지거나 너무 막 무리하거나 무리수를 두거나 그러지 말고 좀 차분하게 안정적으로 흐름이 흘러갈 수 있게끔 소울님이 잘 조절을 하시는 것도 필요하겠다라는 의미에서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뽑아볼게요.
네, suppress. 절제하세요. 욕심을 경계하고 욕구를 다스리세요. 더 큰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Queen of Pentacles와 비슷한 메시지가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Devil Lover가 나왔어요. 너무 에너지가 강렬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가 두 번 연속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소울 메시지에 절제하세요. 잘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보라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우리의 소울 안에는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단지 잊어버렸을 뿐입니다. 잊어버린 지식과 마음을 찾으면서 사는 것이 소울이 있는 삶입니다. 우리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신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 깨어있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초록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께서 듣게 될 기분 좋은 소식이 어떤 소식인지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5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Ace of Cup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Queen of Pentacles, 여왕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자, 보시면 이 5번 동전은 같이 있어도 외로운 카드예요. 이 두 사람이 연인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 그러니까 외롭고 그 다음에 누군가 있어도 좀 도움이 잘 안 되고 그럴 때 이 카드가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나오는 카드가 뭐가 있냐면 이제 물이 넘쳐요. 하늘에서 손이 내밀어지는데 물이 넘쳐요. 물이 넘친다는 건 이제 감정이 풍부해진다, 즐겁다, 그 다음에 뭔가 이제 풍요로워진다. 그 다음에 하늘에서 손이 내밀어진다는 건 운이 들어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에이스라는 것은 1번 시작. 그러니까 소울님에게 좋은 인연이 다가올 거다라고 저는 이 카드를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5번 동전 궁핍 카드인데 이제는 뭘로 바꿨냐면 여왕의 동전, 안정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동전이라는 것이 땅의 에너지, 안정을 의미하는데 여왕도 땅의 에너지, 안정이거든요. 안정의 안정 카드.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세 장을 봤을 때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는 뭐냐면 소울님에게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용기를 주고 그 다음에 소울님이 좀 어느 정도 기댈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나타나서 소울님의 어떤 현실적인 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감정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이게 된다.
이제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좋은 직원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런 직원이 들어와서 사업이 안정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지금 내가 외롭다, 난 좋은 애인을 만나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만나서 소울님이 훨씬 더 마음의 평온, 그 다음에 안정, 하는 일도 좀 더 잘 되는 그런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를 한마디로 딱 요약하자면 귀인운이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6번 노스탈지아. 이게 이제 향수병, 그 다음에 회상, 감정에 젖는 그런 카드거든요. 어떤 과거의 일, 내가 그리워하는 대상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새로운 좋은 귀인이 올 건데 지나간 인연이나 지나간 일에 대해서 너무 후회하거나 미련을 둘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뽑아볼게요. 네, Protect. 보호하세요. 나의 소울, 마음, 몸 모두 소중합니다. 소중한 것을 지키세요. 혹시 어떤 다른 사람이나 아니면 어떤 회사, 아니면 상황, 일 이런 것들이 소울님을 해치게 하거나 아니면은 어렵게 만든다면 소울님을 지켜야 된다는 거죠. 제일 소중한 거는 소울님입니다. 자, 그러면 초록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우리의 소울 안에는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단지 잊어버렸을 뿐입니다. 잊어버린 지식과 마음을 찾으면서 사는 것이 소울이 있는 삶입니다. 우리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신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 깨어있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분홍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께 있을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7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 두 번째 카드는 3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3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여기 있는 이 7번 컵 카드. 내가 너무 바라고 기대하고 있는 어떤 대상이나 일이 있을 때 이 카드가 나옵니다. 구름 위에 성도 갖고 싶고 보석도 갖고 싶고 월계관도 쓰고 싶고 뭔가 막 설레고 기대해요. 기대가 돼요. 그런데 구름 위에 있으니까 아직은 내 것이 아니라서 더 뭔가 바라고 원해요. 거기에 여기 있는 이 3번 나무 카드. 이 사람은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서 성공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향을 동경하고 가려고 바라보고 있는 카드예요. 이것도 이제 동경, 그 다음에 바램, 기원, 기다림 이런 키워드를 갖고 있어요. 이 두 장을 봤을 때 소울님이 뭔가 진짜 원하는 것이 있다는 건데 그게 무엇으로 예측이 되냐면 3번 동전 카드, 교회의 건물을 짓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교회의 건물을 짓는다라는 것은 이제 우선 보람 있고 돈도 되는 일을 한다. 그 다음에 합이 잘 맞는다. 세 명의 사람들이. 그 다음에 교회라는 것은 큰 기관이나 정부나 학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 세 장을 다 봤을 때 소울님께 있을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는 소울님이 진짜 원하던 곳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진짜 원하는 기관이나 학교에 가게 됩니다. 아니면 좋은 파트너를 만나게 됩니다. 이 정도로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가 있을 거다라고 예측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조언점으로 부자의 그림 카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7번 The Chariot, 전차 카드인데 이 열정의 불꽃에서 천리를 달려도 지치지 않는 천리마가 뛰쳐나오고 있어요. 이게 정말 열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에너지가 막 넘칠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 소울님께서 이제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어떤 때가 오고 좋은 곳에 갈 수 있는 운이 왔기 때문에 주저하지 말고 나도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좀 도전적으로 행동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소울 메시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Dedicate. 올인하세요. 확신이 생겼다면 전력을 다해보세요. 큰 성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The Chariot, 제가 말씀드렸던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에너지를 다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소울님이 정말 원하던 곳에 원하던 사람 이런 것과 인연이 닿았을 때는 이제는 올인을 해야 된다 라는 그런 소울 메시지가 나왔으니까 준비를 하고 계셔야겠네요. 우선 내가 체력적으로나 감정적으로도 준비를 하셨다가 딱 그런 기회가 오면 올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분홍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우리의 소울 안에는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단지 잊어버렸을 뿐입니다. 잊어버린 지식과 마음을 찾으면서 사는 것이 소울이 있는 삶입니다. 우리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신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 깨어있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봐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